와, 하늘도 엄청 파랗네. 그냥 파랗다. 여기 괜찮다.
이게 너무 좋다.
그러니까 저런 데도 놀 수도 있나 봐.
어, 이게.
바닥이 파쇄가 아니네. 인정알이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여기 홍천에 있는 여기만내라는 캠핑장으로 왔거든요. 여기가 주말 기준 3만원이래요. 지금 행사 중이라서. 제가 여기 보니까 12월까지 좀 자리가 여유 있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와봤습니다. 여러분들한테 한번 소개시켜 드리고 싶어서. 제 기준에 봤을 때 괜찮은 캠핑장이었어요. 그러니까 1차 서류에서 <laughs> 합격한 상태였죠. <laughs> 제가 뭐 아무것도 아니지만 제 기준에서. 근데 여기가 와보니까 또 첫인상도 괜찮네요. 아니, 사이트도 여기가 9.5 곱하기 9.5래요. 그럼 엄청 큰 사이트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오늘 가져온 텐트는
이거 왜 이렇게
제가 요즘에 이제 에어 침대만 쓰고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게 뭔가 불편하면서 편해. 그러니까 뭐라고 설명해야 되지? 그냥 이걸 쓸 수밖에 없는 어떤 그런 사람이 되어버렸어요. 야침보다는, 야침은 이제 좁은 텐트에 들어갈 때 편한 것 같고, 이렇게 좀 여유 있는 텐트에 들어갈 때는 이 에어 침대가 확실히 편한 것 같아요. 할 게 없어. 다리 꽂고 막 어? 할 게 없어요. 할 게 없어. 이렇게 해놓으면 알아서 들어가거든요. 그리고 드디어 강염이 왔습니다. 근데 이거 엄청 깨끗하게 해서 보내주시더라고요. 그리고 돈도 안 받으셨어. 무료였잖아.
무상.
그지?
보낼 때만 택배비 들고.
택배만 들고.
응.
그리고 집에서 테스트 해봤는데 잘 되더라고요. 노즐 교체도 아닌 것 같아. 더러워. 내 거야. 그대로야.
아,
근데 뭘 수리하셨는지 모르겠더라고. 잘 됩니다 지금. 자, 양쪽으로 침대 놨어요. 양쪽으로 하나씩 놨고, 테이블 놓고, 난로 놓고, 이런 식으로 해놨습니다.
끝. 근데 보시면 공간이 진짜, 와, 진짜 공간 진짜 잘 나와. 근데 공간이 잘 나오는 대신 난방 효율이 떨어지죠. 이따 저녁 때 엄청 추울 거예요. 하나로 될련지 모르겠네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하 1도까지 떨어진대요, 새벽에. 아니 근데 낮에는 더워요. 지금 피처할 땐 더워 또. 아, 힘들어. 오늘 점심 뭐예요?
어, 미니 햄버거. <laughs> 간단하게.
점심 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햄버거예요. 햄맥.
음, 맛있겠다. 조금 해서 그래도 먹기 편하지. 꽉 눌러 그냥.
맛있다.
소스 떨어지고 그럴 건 없을 거야.
맛있다.
맛있어. 음,
그리고 어떻게 강자가를 깔 생각을 하셨지?
사장님 캠핑을 안 하시는 분이래. 내가 아까 여쭤봤거든.
아니 근데 어떻게 강자를 다른 데서 정보를 얻으셨나 보다.
어느 정도 또 들으셨겠지. 여기는 강자가 저쪽 도로는 하여서.
그래서 확실히 받는 느낌이 좀 다르긴 해.
음,
그러니까 여기가 그거예요. 오지 않아야 할 이유가 한 가지도 없어. 아, 있다. 머신 분들. 그러니까 막 부산에서 올 거리는 아니지.
그치. 맞아, 맞아.
근데 수도권에 계신 분들. 근데 그건 있어요. 여기 앞에 꽃을 엄청 좋아하시나 봐, 제가 보니까. 근데 꽃에 벌이 엄청 많아요. 근데 건들지만 않으면 뭐 벌은.
Vou te contar, os olhos já não podem ver coisas que só o coração pode entender. Fundamental é mesmo amor, é impossível ser feliz sozinho.
자, 밥도 먹었겠다.
O resto é mar, tudo que eu não sei
이제 한 바퀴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입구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são coisas
이쪽이 이제 개수존, 이쪽이 메타존이래요. 이게 메타세카이어 뭐 그런 건가? 근데 다 똑같이 넓어요. 이렇게 개수존도. 여기는 이제 양쪽이 마주보겠다. 그래서 저는 소나무존이 좋다는 거예요. 양쪽이 마주보니까. 엄청 넓다 여기도.
어, 여기 엄청 넓은데?
그리고 여기 보이는 건물이 카페래요. 카페. 카페도 같이 하시는 거예요. 카페랑 캠핑장이랑. 아, 여기 앉아서 이렇게.
오, 밑에 칸도 있다. 맞아. 여기 앉아서 아우, 좋다.
Estrelas
이렇게 앉아있으면 여기 너무 좋다, 이거.
te contar.
그치?
Amor se deixa surpreender e quando a noite vem não se envolver.
화장실 컨디션은 좋습니다. 이 정도. 샤워실 컨디션은 이 정도. 근데 옷 갈아입는 게 좀 불편할 것 같긴 해요. 예. 바로 들어가자마자 샤워실이요. 자, 개수대입니다. 개수대. 근데 세탁기도 있긴 한데 세탁기 사용은 금지해달랍니다. 다음은 매점입니다.
뭔가 좀 느낌 있네, 양은 느낌.
냄비는 왜 사?
아, 이게 라면 딱 끓여 먹을 때 그 난로에 올려갖고 딱 느낌 있네.
아니, 난로에서 안 끓어, 라면.
아니야, 끓어, 이렇게 얇은 거는.
안 끓어. 근데 저는 이 공간이 참 마음에 드네요. 이 잔디밭 공간. 아니, 근데 사장님의 얘기 들어보니까 그렇게 많이 올리실 생각은 없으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올려도 한 4만원에서 6만원 사이시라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그건 가봐야 알아, 근데. 아니, 근데 요즘에 다 캠핑장 비싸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더 매력적으로 느껴지는 것 같아요. 제가 딱 느꼈어요. 다 이제 뭐 보통 막 7만원, 8만원, 좀 비싸면 10만원, 12만원 막 이렇게 해버리니까 이 정도 가격이면 진짜 다 용납되는 것 같아요. 진짜 마음이 편해져. 뭔가 이게 가격에 따라서 이제 사람이 용서되는 부분이 있고 아닌 게 있고 뭐 그렇잖아요.
음.
가격에 따라. 그래서 이제 이런 데는 이제 모든 게 다 좋아 보여. <laughs> 내가 3만 원 내고 와가지고 이 정도면 괜찮다고 생각해. 근데 참 신기해. 그게 사람 마음이라는 게. 딱 5만 원이면 진짜 서로서로 좋을 것 같은데. 아, 근데 캠핑장 사장님들 입장에서는 또 다르지.
다 내가 투자한 비용이 있고 하다 보면 다 그래, 그럴 수 있어.
<laughs> 그치. 그치. 그럴 수 있어.
근데 요즘에 캠핑장이 좋은 데도 너무 많고 그렇기 때문에 갈 데가 많긴 한데 내가 보기에는 중요점은 그거야.
뭐, 관리가 중요해.
관리. 어, 뷰 안 좋아도 돼.
그러니까 시설 이런 거는 진짜 1년이에요, 1년.
어.
근데, 어, 어, 그러니까.
길어봐야 2년 정도만 새 거로 유지되고 그 이후부터는 똑같아. 건물 자주 바뀌지 않고.
관리가 잘 돼야 돼.
맞아.
화장실 항상 깨끗해야 되고, 화장지 안 떨어져야 되고, 그런 기본적인 거 있잖아요, 뭔가.
맞아.
그 개수대 깨끗해야 되고.
음.
그리고 저 중요하게 보는 거 있거든요. 분리수거장.
분리수거장 엄청 체크하더라, 너는.
<laughs>
넌 그거를 진짜 열심히 보더라.
딱 보면 사장님 성격 보여요. 분리수거장 보면.
근데 그거 나도 너가 보기 시작해서 봤는데 나도 보이더라고.
그지? 분리수거장 잘 신경 안 쓰시거든. 근데 이게 뭐 사장님들 다 그 사정이 있어요? 근데 얘기 들어보면은 다 사정이 있어. 이게 하나하나인데 돈 오지게 많이 들어가거든. 이거 몇십억 들어가, 이런 거 하나하나.
많이 쓰셨다. 그랬을 것 같아.
그래서 다 사정은 있지만 그래도 저는 이제 캠퍼 입장에서 좀 그래도 좀 서로서로 합리적인 가격. 나 6만원 딱
그러니까 나도 아까 그렇게 말씀드렸거든.
6만원.
어.
6만원이 근데 7만원도 좀 비싸다 하고 가는 것 같아요.
응.
그러니까 마음적으로는 가긴 가. 가긴 가는데 좀 세긴 세다 이 정도 생각 드는 것 같아요. 하여튼 뭐 그렇습니다. 저는 서로서로 좋았으면 좋겠어요. 이게 그런 댓글도 많이 있더라고. 캠핑장 때문에 내가 캠핑 관둔다고. 그런 말들도 많고 그러면은 이게 서로서로 안 좋은 거거든요. 캠퍼도 가고 싶고 캠핑장 사장님도 이득이 돼야 되고 그 뭔가 합의점이 중요한 것 같아. 합의점 찾기가 힘들지만 말로. 그러니까 이런 데 오면은 참 기분이 좋아져요.
You are the sunshine of my life. That's why I'll always be around. You are
밥이나 먹자.
지금 또 바로 먹어.
바로 먹어야지. 너 1시간 걸려.
그지, 갑자기.
이거 매워서 그래.
아니, 매운 건 아닌데.
양배추도.
양배추 삼겹찜이야. 이게 푹 죽었어.
Though I've loved you for a million
그냥. 오, 잘 된다.
맥주 하나 따로.
아니, 고치기 전보다 훨씬 잘 되는 것 같아.
그런 것 같아. 잘 데려온 것 같아.
앞에 텐트 들어.
아, 사람들이 없어가지고.
텐트. 이런 데는 장사 잘 돼야 돼. 오, 다 된 것 같은데? 오, 그거?
응. 조심해.
그럼 오늘은 이렇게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하나랑 야채랑 버섯이랑
밑에 양배추, 버섯 이런 거 같이 싹.
해가지고 이거 찍어서 푹 찍어.
응.
소주 한잔 먹고. 소스가 맛있네.
소스가 이런 건 다 소스 맛으로 먹는 거긴 해.
<laughs> 깻잎 향이 죽여.
응, 깻잎 또 좋아. 흘렸는데?
응.
옷에?
어?
물티슈.
근데 캠핑장은 참 다 만족은 못하는 것 같아. 모든 사람들이 만족하는 캠핑장 없어. 난 절대 없다고 봐. 휘게도 모든 사람들 만족 못해.
심지어 휘게도 그랬어. 맞아. 응. 아니, 아니 이거 세상 제일 쉬운 요리야.
금방도 해야지. 그냥 끓이기만 하면 되니까.
응. 어려운 게 없어.
이제 불멍 좀 하고. 불멍을 좀 해야죠. 그래도 캠핑 나왔는데. 근데 송가네가 계속 품절이어서 다른 데서 시켜봤는데 확실히 물 끓는 소리 나긴 하네요. <laughs> 그래도 이 정도면 뭐. 근데 그건 있대요. 사람마다 장작 쓰는 스타일도 다 다르대요. 그러니까 너무 잘 마른 건 빨리 없어진다 이거예요. 그것도 진짜 신기하더라고. 빨리 없어지니까 좀 덜 마른 장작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대요. 그건 참 취향이에요. 캠핑도 진짜. 근데 불멍하면서 살짝 출출할 것 같아서 남은 삼겹살이랑 이제 라면이랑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라면도 오랜만에 먹는 것 같다. 라면이 참 나이 먹을수록 그런 것 같아요. 뭔가 옛날에 막 2개도 먹고 3개도 먹고 그랬거든요. 근데 하나 이상은 못 먹겠어. 많이 못 먹겠어, 라면은. 네, 젊었을 때 맛있는 거 많이 드셔야 돼요. 그래서. <laughs> 근본 조합이죠. 캠핑의 근본 조합. 삼겹살과 라면. 딱 하나가 적당해.
딱 하나. 금방 식네.
밖에서 금방 식어. 근본 조합.
맛있겠다. 아직은 그래도 밖에 있을만하다. 맛있지?
근데 저는 아직도 삼겹살은 텐트에서 못 굽겠어. 안 빠져, 냄새가.
아, 안 빠져. 몇 번을 뭐 피우고 뭐 해도 조심해, 젓가락. 안 되더라고.
삼겹살은 안 빠지더라고.
맞아.
소고기는 잘 빠져. 잘 빠져. 잘 빠져.
아, 어디 가서 사람들이 말하는 거 들어줘야지.
Good morning. 일어난 지 좀 됐고요. 저희는 커피 한 잔 먹고 빨리 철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았어요. 근데 확실히 이렇게 넓은 텐트는 난방이 좀 부족하긴 해요. 확실히.
음.
새벽에 살짝 춥더라고요. 살짝. 캠핑장 단점으로 따지면은 단점은 근데 샤워실이 뭔가 좀 불편하게 생겼던데.
아, 그래?
옷 갈아입는 데가 따로 있고 그 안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바로 그거야.
아, 바로 샤워실이야?
바로 샤워실.
아, 그럼 좀 불편할 수 있지.
그 뭔가 드라이하고 이럴 공간도 없던데.
아,
그 정도? 근데 3만원 내가 안 올 이유는 없어.
무조건 와봐야 될 것 같아. 3만 원이면?
근데 여기 소나무 사이트가 있어봐도 소나무 사이트가 제일 좋아.
여기가 제일 좋아. 어, 자리는. 응.
아, 이제 진짜 동계네. 낙엽도 다 떨어지고.
맞아.
동계도 열심히 다녀보자고.
다녀야지.
I can hear the wind whipping past my face as we dance the night away. Boy, your lips taste like a night of champagne.
결로가 있어요. 여기 하단이 결로가 있어. 이거는 어디부터 빼야 돼? 이거는 불편해.
They say love hurts, but I know
하나 빠졌지?
아.
아.
Baby, it's you. You're the one I love. You're the one I need. You're the only one I see. Come on, baby, it's you. You're the one I give your all. You're the one I can always call. When I need you, make everything stop.